샬롬. Voice of 묘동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사순절 특집 라디오 유튜브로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합니다. 벌써 사순절 다섯 번째 수요일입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다섯 시에 말씀 묵상의 시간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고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말씀은 쉬운 성경으로 함께 묵상합니다. 그럼 우리 묘동교회 초등부는 세상 속에서 어떤 목소리를 내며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말씀을 들으러 출발해 봅시다. 삼월 삼십일 수요일 Voice of 묘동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시비를 걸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늘로부터 오는 증거를 보여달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깊이 숨을 쉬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대가 어째서 증거를 찾느냐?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어떠한 기적도 이 세대에 보여주지 않겠다. 예수님께서 바리새파 사람들에게서 떠나 다시 배를 타시고 호수 건너편으로 가셨습니다. 제자들이 남은 빵을 가지고 오는 것을 잊었습니다. 배에는 겨우 빵 한 조각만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경고를 하셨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제자들은 빵이 없어서 그런가 하고 서로 수군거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하시고 물으셨습니다. 어째서 너희가 빵이 없는 것에 대해서 수군거리느냐? 너희가 아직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의 마음이 굳어졌느냐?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기억하지 못하느냐? 다섯 개의 빵을 오천 명에게 나누어 주었을 때 너희가 남은 빵을 몇 광주리에 모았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열두 광주리입니다. 일곱 개의 빵을 사천 명에게 나누어 주었을 때 너희가 몇 광주리에 거두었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일곱 광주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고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벳새다로 갔습니다. 거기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보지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손을 대어 주시기를 간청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손을 붙잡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눈에 침을 뱉으셨습니다. 그리고 손을 그 사람에게 얹고 물으셨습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그러자 그 사람의 눈이 떠졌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사람이 보입니다. 마치 나무가 걸어다니는 것 같습니다. 다시 예수님께서 손을 그 사람의 눈에 얹으셨습니다. 그 사람이 쳐다보려고 하였습니다. 그의 시력은 회복되어 모든 것을 분명하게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집으로 보내시며 마을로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에 있는 마을로 가셨습니다. 가시는 도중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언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아무에게도 자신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고 엄히 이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인자가 많은 고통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당하며 죽임을 당하고 삼 일 뒤에 다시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드러내놓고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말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시고 베드로를 꾸짖으셨습니다. 사탄아, 내 뒤로 썩 물러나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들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아멘. 네, 오늘은 함께 마가복음 팔 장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말씀을 필사하는 친구들은 반 선생님께 그리고 전도사님에게 꼭 알려주세요. 이제 말씀을 필사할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몇 일 남았죠? 총 십육 일. 이제 십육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전도사님이 확인하기로는 말씀을 매일 필사한 친구가 총 두 명인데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혹시 내가 말씀을 다 적었는데 이 두 명에 내가 없는 것 같다 하는 친구가 있다면 밑에 전도사님의 카톡으로 알려주세요. 전도사님이 확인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퀴즈로 넘어가 볼까요?
마가복음 팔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이때 베드로의 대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정답은 이번 주 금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